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여러분을 앞서기를 원합니다. 그 인도하심을 따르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창세기 24장 37절에서 53절까지 보겠습니다. 제가 37절부터 읽겠습니다. 나의 주인이 나에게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너는 내 아들을 위하여 내가 사는 땅 가나안 족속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택하지 말고 내 아버지의 집 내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하시기로 내가 내 주인에게 여쭈되 혹 여자가 나를 따르지 아니하면 어찌하리이까 한즉 주인이 내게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그의 사자를 너와 함께 보내어 네게 평탄한 길을 주시리니 너는 내 족속 중 내 아버지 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 것이니라. 네가 내 족속에게 이를 때에는 네가 내 맹세와 상관이 없으리라. 만일 그들이 내게 주지 아니할지라도 네가 내 맹세와 상관이 없으리라 하시기로 내가 오늘 우물에 이르러 말하기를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만일 내가 행하는 길에 형통함을 주실진대 내가 이 우물 곁에 서 있다가 젊은 여자가 물을 기르러 오거든 내가 그에게 청하기를 너는 물동이의 물을 내게 조금 마시게 하라 하여 그의 대답이 당신은 마시라, 내가 또 당신의 낙타를 위하여도 기르리라 하면 그 여자는 여호와께서 내 주인의 아들을 위하여 정하여 주신 자가 되리이다 하며 내가 마음속으로 말하기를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와서 우물로 내려와 깃기로 내가 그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내게 마시게 하라 한즉 그가 급히 물동이를 어깨에서 내리며 이르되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기로 내가 마심에 그가 또 낙타에게도 마시게 한지라. 내가 그에게 묻기를 네가 네 딸이냐 한즉 이르되 밀가가 나홀에게서 낳은 브두엘의 딸이라 하기로 내가 코걸이를 그 코에 꿰고 손목걸이를 그 손에 끼우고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사 나의 주인의 동생의 딸을 그의 아들을 위하여 택하게 하셨으므로 내가 머리를 숙여 그에게 경배하고 찬송하였나이다. 이제 당신들이 인자함과 진실함으로 내 주인을 대접하려거든 내게 알게 해주시고 그렇지 아니할지라도 내게 알게 해주셔서 내가 우로든지 좌로든지 행하게 하소서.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가부를 말할 수 없노라. 리브가가 당신 앞에 있으니 데리고 가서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를 당신의 주인의 아들의 아내가 되게 하라. 아브라함의 종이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 엎드려 여호와께 절하고 은금 패물과 의복을 꺼내어 리브가에게 주고 그의 오라버니와 어머니에게도 보물을 주니라. 아멘.
며칠 전에 우리가 나누었던 말씀에 그 복사하기 붙여넣기 하는 것 같지요. 이 아브라함의 종이 라반에게 또 그의 아버지에게 또 어머니도 같이 있었나 봅니다. 그 어머니에게 그렇게 상세한 이야기, 이때까지 있었던 이야기들을 쭉 열거합니다. 자초지종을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이 노년에 낳은 아들 이삭은 리브가의 짝으로 적합하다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리브가는 이삭의 아내이자 믿음의 사람, 믿음의 조상이 될 이 아브라함의 며느리가 되는 것으로 분명히 적합한 자다라고 설득합니다. 그냥 첫 번째 만나는 사람을 내가 지명하겠습니다가 아니라 기준이 분명했잖아요. 아브라함이 가르쳤던, 제시했던 그 두 가지 그 기준, 그리고 자기가 또 스스로 기도하면서 만들어 놓은 하나의 기준, 그것에 적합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렇게 이삭과 리브가는 아예 다른 사람이 아니라 친척이라는 점을 강조하면서 가족과 이별해야 하는 리브가 그리고 그의 어머니에게도 위로를 전합니다. 무엇보다도 그는 리브가를 만난 것이 하나님의 섭리임을 설득하고 또한 그 리브가의 아버지 브두엘과 또 오빠 라반 역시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50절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섭리임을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과 모든 행동, 나아가 모든 상황들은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음을 믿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고백하는 것임 동시에 내 삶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연이란 없고 하나님의 주관 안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벗어나는 일은 결코 없습니다. 종의 리브가를 만난 것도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었던 것처럼 그 우물가로 간 것과 리브가가 그 시간에 우물 곁으로 나온 것, 그리고 종이 결단한 것과 리브가가 한 행동들이 일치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 안에서 이것은 계획 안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겠죠. 오늘 여러분들도 누군가의 만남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 만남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거의 매일 새벽 아침마다 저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구하고 있잖아요. 오늘도 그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날 보내시기를 바라는데, 이 축복과 이 뜻이 바로 이런 뜻임을, 이런 뜻 안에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계획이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펼쳐지는 것이 보이는 이 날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리브가의 아버지 브두엘과 오빠 라반은 종의 제안은 이 거절할 수 없는 것임을 깨닫습니다. 그래서 아까 고백했듯이 이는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어떻게 해요? 우리가 가부를 옳다 그르다 안 된다 해야 된다 이걸 말할 수가 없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으니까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 리브가가 이삭의 아내가 될 것을 이제 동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리브가를 가나안 땅으로 보내야 하는 것도 받아들입니다. 이제서야 아브라함의 종은 그 주인 아브라함이 제시했던 두 가지가 해결되는 것을 볼 수가 있었고, 자기가 원하는 그런 나름대로의 성품 시험도 품성 시험도 통과함을 미리 가지고 있었죠. 이제 그 조건들이 완성되는 순간입니다. 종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감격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죠? 그들에게 넙죽 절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경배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셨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순조롭게 이야기가 진행되어 가는 것이 하나님의 철저한 계획 안에 있음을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것을 이 종의 모습을 통해서 볼 수가 있어요. 52절이 그렇잖아요. 아브라함의 종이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 엎드려 여호와께 절하고, 절해야 할 대상을 명확하게 이 종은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이제 혼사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자녀들을 결혼시킬 나이가 되신 분도 계시고 또 그것 위해서 늘 기도하고 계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이 과정이라는 게 참 쉽지가 않아요. 참 어렵습니다. 연애할 때는 참 좋아 보이지만 막상 결혼이라는 과정을 겪으다 보면 이제 계속 절충해야 되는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의논을 해야 되고 결론을 내려야 되는 부분에 있어서 이 두 사람도 다를 뿐더러 이 두 가문도 다르기 때문에, 배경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오죽했으면 화성에서 온 남자, 금성에서 온 여자라고 하잖아요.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다 좋으라고 하는 것이지만 서로가 생각이 다르고 또 배경이 다르기 때문에 난항을 겪을 때가 참 많습니다. 이럴 땐 지혜가 필요해요. 그리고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 여러분, 그 정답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옳습니다. 우리 생각 틀릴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틀리지 않으려면 하나님께 물으면 돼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면 됩니다. 만약에 라반, 이 리브가의 오빠였던 라반이 이걸 거절했다면 리브가가 아버지와 우리와, 그러니까 그 라반 자신과 함께 같이 살아야 된다, 이 땅에서 살아야 된다라고 주장했더라면 어땠을까요? 종은 아브라함이 제시했던 그 조건과 맞지 않는 자였기 때문에 이건 하나님 뜻이 아니다 생각하고 떠났을 것입니다.
그렇게 되었으면 성경에는 이삭의 아내가 리브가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등장했을 거예요. 리브가는 성경에 이름이 올라가지 않았을 것 아닙니까? 그렇다면 라반도 마찬가지예요. 역사는 그렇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자들, 그런 자들에 의하여 이렇게 순조롭게 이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루하루 우리가 판단하고 결론 내려야 될 상황에 놓였을 때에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 아침에 그래서 분별력을 주십시오. 주님께 분별력을 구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별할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그 분별력을 주시는 이가 하나님이시고 지혜 주시는 이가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판단의 기준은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모든 상황에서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시고 일을 이루어 나가시는 하나님의 뜻을 먼저 생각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종이 하나님 앞에, 여호와 앞에 무릎 꿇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고백입니다. 그와 함께 하셔서 일을 이루신 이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서 이 갈등과 마음 상함, 때로는 이런 부딪힘 앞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을 이루신 이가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면서 엎드림, 그것이 필요합니다. 그리스도인도 마찬가지예요. 결혼하기 전에 얼마나 많은, 그리고 결단하기 전에 얼마나 많은 갈등이, 내적 갈등, 외적 갈등이 있습니까? 근데 그 갈등을 다 무마시킬 수 있는 것은 말씀이라고요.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 그것을 알면 되지 않습니까? 이 혼사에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심을 종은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엎드렸던 겁니다. 가정의 소중함을 두말하면 잔소리죠. 하나님이 세우신 기관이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정이 출발할 때 결혼을 하자, 결혼 예식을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서약하고 또 하나님 앞에서 가정을 시작하는데, 좀 다른 얘기를 하다 하면 최근에는요, 그 결혼 예식을 할 때에 주례 없는 결혼식이 트렌드라고 그래요. 젊은이들의 사이에서 주례 없는 결혼식이 트렌드입니다. 결혼식 하면서 그들이 그냥 축제로 지내요. 제가 가르치는 아이들 가운데도 그렇게 결혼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아이들이 있어서 저는 그것에 대해서 성경적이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건 반대했어요. 그래서 주례를 하게 되고 그 주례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서 그 가정을 시작하는 그런 예를 그렇게 만들어 갔는데요. 성경적이지 않아요. 성경 모르는 사람이라면, 또 믿음이 없는 사람이라면 요즘의 트렌드다라고 생각하면서 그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믿는 사람들은요, 시대가 흘러가는 그 트렌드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따라가야 돼요.
트렌드를 또한 만들어가는 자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물론 트렌드를 따라가야 되는 상황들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유행을 선도하고 유행을 주도하는 그런 자들이 분명히 되어야 되는 것은 맞아요. 그런데 그저 그냥 개인의 판단에 의해서 트렌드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트렌드를 만들어가고 그래서 그 말씀으로 가정을 시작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드리고 싶어요. 말씀을 따라가는 것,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 당연합니다. 하나님이 주관하는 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의 종이 이 중요한 결정을 해야 할 때 얼마나 큰 부담이 되었겠냐고요. 자기가 잘못 데려왔다면 자기 탓인데, 그러니까 얼마나 큰 부담이겠습니까? 그런데 그 부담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그를 그렇게 인도하셨던 거예요. 하나님이 그 만남도 주선하심을 보았고, 그 하나님이 이 협상 테이블에 함께하고 계심을 그는 경험을 했던 거예요. 우리도 그러해야 합니다. 그리고 모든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없이는 그 어느 것도 형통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눈에 보이기 좋은 것, 그것은 형통이라고 하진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그 뜻에 맞게 살아가는 것, 그것을 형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를 걸을 때에, 또한 결혼을 앞두고 기도하고 있을 때에, 또 자녀들의 앞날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 영적 부모님들, 하나님이 여러분의 길에 우선으로 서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은 여러분의 주인이십니다. 그 주인된 자의 마음에 합당하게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자리에 한 부분을 차지하는 그런 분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그 합당하신 분을 따르며 살아가는 여러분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